트위치. 유튜브 꿀잼이네.
뭘 보고 있는데?
We need to locate a bomb.
오버 왜 미국인들 오버워치 하는데 탱커 필요하다니까 오케이 탱커 함 해놓고 바스티온 해가지고 이 새끼 궁극기 탱크임이지. 미국식 조크 씨발 재밌네.
일 층 W 사운드.
Drone has located a bomb.
클래시가 있네.
좆됐다.
클래시 클래시 발가락 긁어주러 가야겠구만.
Your drone has found a bomb.
다 찾았네?
야, B쪽 아무도 안 오냐?
어, 내가 다 찍었어. 그럼 B로 갈까요?
Ten seconds to go.
이거 다 뚫려있어.
그럼 B로 가야죠.
왜 reinforce 안 해?
Five seconds to insertion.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You found a bomb.
나와 카판더스는 내가 제거해볼게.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근데 우리 애쉬가 혼자 놀러 가는데.
애쉬는 삼속이니까 그래도 돼.
애쉬 사속인데요.
오속인데요.
캅칸더 전부 다 기지 안에 박고 있거든?
조심해야겠네요.
웬 피자국이 있대.
그러게.
엘엠지 쏘고 신났구만. 우리 발소리도 숨겨주고.
캅칸더 두 개 부셨거든? 두 발 남은 거 군주님 발소로 간다.
저쪽에도 혹시 저쪽에도 복선 하나 있어. 내 전방에.
캅칸 더 산업. 근데 아까 B로 가자 했는데 굳이 A로 가야 돼?
A구나. 미안해.
상관없어, 가운데가. 걔네 막을 생각이 없어. 다 누워, 다 누워있어.
노느라 바쁨. 여기에 클래시.
그
인생.
클래시.
인생.
카베만 조심하면 되는데 퓨즈가 죽었네. 야, 내, 내 뒤에 누구 따라와.
이게 왜 죽지? 발키리 나.
내 드론 뒤에 누구 따라와.
카베요.
카베다.
카베 계단.
여기 있네.
아, 존나 얄미워.
아.
아!
씨팡년아. 아.
아,
아.
와리가리 존나 터시네. 뒤졌다 개새끼야.
드, 드디어 흰거루? 아니구나. 죽었구나.
죽었어?
또 죽었어.
뭐냐, 디퓨저 쪽에서 사운드.
어잉?
Friendly
해.
어잉? 어디야?
계단에서 올라온 캅칸이 널 보자마자 쏜 거 아닐까?
어디야 씨발. 카판 그 위에 있는 것 같은데?
계단 위에도 있다.
위에 가서 왼쪽. 아니면 오른쪽. 오. 어, 소리 봐. 톡. 톡.
온다.
오.
오, 탈출로.
워프. 워프했어. 카베 아쉬움에 떨고 있다.
그 방패 내리고 앉으면 된다, 그래도.
옆으로 돈다, 저 새끼들.
어?
클래시 죽여, 클래시.
어?
Op four eliminated all friendlies.
오, 헤드를 내준 나라.
어? 빠졌을 때 바로 겨냥했어야 되는데.
아, 드라군 같다, 저러니까.
리시비.
그 와중에 카베 뒤 다 돌았어.
Transmission.
내가 혼내줄게. 오랜만에 티모를 소환한다.
Let them come.
어로웨이 트랩.
Amateur.
Secure the bombs.
와, aim 너무 좋다.
Op four has located a bomb. Plan your defenses accordingly.
와, 끔찍하다, 끔찍해.
왜, 나 게임하고 있어. 어,
내가 다 잡았다.
어.
여기 독 좀.
좋겠다.
Down to ten seconds.
아직 안 갔어?
아니 거기 말고 스모크 거기 말고 스모크 거기 말고. 어.
Five seconds to insertion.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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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저기, 저기 ping 아무도 안 막아요?
Bomb located by Op four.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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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도대체 아군은 어디다 까는 거야? 저쪽 소리 나는데?
퓨즈, 블리츠, 블리츠, 블리츠.
안돼, 내가 내 고독을 터뜨렸다. 어, 씨포를 그 씨포 나한테 터뜨렸어.
너한테 터뜨렸어?
어, 나 피 이십 남았어.
오, 쎄, 오, shit.
아, 여기 옆에서 온다, 여기서 온다, 여기서.
음.
네임 대단한데.
어, 승차감 편하네요.
으악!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아까 있던데.
이게 지렁이 메타다.
애쉬, 애쉬만 남았나?
디퓨저 어차피 여기 안에 있어. 뛴다, 뛴다. 왔다. 여기 앞까지 온 거.
어? 발키리 왜 안 잡지?
발키리님?
저 강 나왔는데, 방금.
뭘 하고 싶으신 거죠?
점수.
저 시체인가?
시체 빡딜.
시체. 아니, 시체 왜 저래? <laughs> 다리 움직이고 있어. 시체 지금 드래곤 춤추고 있는데.
리셋 해줬으면 하는데 저 새끼가
해줄 리가 없잖아.
두더지 잡기 한 판 해볼까 개새끼야.
<clears throat>
열흘레이.
근데 쟤도 혼잔데.
시간은 이쪽 편이야.
맞아, 천천히 가면 돼.
놀랬잖아 이 새끼야. 놀랬잖아.
과연 아키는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가?
음, 살아남았어.
살았다.
까비.
에? 아. 오, 프리파이어 다섯 발.
헤헤.
끝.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악으로 얻었고.
자살해라.
저기 못 뛰어내리는데?
아, 못 뛰어내려?
어, 키, 안- 키 활성화가 안 돼.
어. 공격.
하... 뭐지? 뭔 소리야 이거? 왜 이렇게 흥분했어요? 진정해요.
<laughs> 존나 웃기네, 씨발.
이해하기 힘들네.
We need to locate a bomb.
나 퓨즈는 이렇게 하는 것이다. 잘 보도록.
지켜보겠어.
방금 이쪽에서 사운드 났지?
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이,
층.
또 클래시 있어, 또 클래시 있어.
야, 카베이라. 일, 일 층에 카베. 미친년 shotgun 들고 나 존나 쫓아오고 있거든?
<laughs>
그 약간 발정난 거 같거든? 빨리 도망가.
그러네. shotgun 소리 아주 세게 들리네.
Ten seconds to go.
저 새끼 지금 세 탄창 썼거든? <laughs>
Five seconds to insertion.
Shotgun은 드론용인가, 저 새끼?
그럴 수도 있어.
샷건용 하이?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You found a bomb.
마지막 last 뭐지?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카베.
카베잖아.
아,
세상에. 일로 가보고 싶지 않니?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왜 내가 이걸 들어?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등개.
어.
으쌰.
으쌰.
카메라 어딨어?
오, 아래 클래시예요. 아래 클래시.
플래시?
어딨어? 위치 알려줘.
바로 아래 클래시 있어요. 여기 그 엘리베이터.
엘베.
와, 나 뭐 두 개 부쉈다.
어디? 드론이나 한번 굴려볼까? 야, 타창카 있어, 타창카 있어.
드론 세 개.
계단 아래, 아, 엘베 아래에 바로 타창카 대기 중이야. 가지마.
<laughs>
알았어.
잠깐만.
저 새끼, 저 새끼 방패 들고 있어.
나, 나 그럼 방법이 하나 있어.
뭐. 어?
뭔가 히트했어?
가자!
클래시 바로 앞에.
여기 ping이 하나. 플래시 컷.
Op four last stop standing.
으악!
얼.
해창아 조심해라. 거기 뭐냐 중단에 있다. 퓨즈 쪽에서 발키리 보일걸요?
뭐야?
<laughs>
Op four eliminated.
자살했구나. 겁쟁이야.
너도 그러잖아. 너 그냥 움직이지, 안, 안 움직이잖아.
당연하지.
<laughs>
난죽택은 언제나 옳다.
난죽 가는 애들은. 아, 해창아 엔진 꺼라.
칭찬받아야 돼. 맞아. 무자비한 엔진 소리였다, 저거.
<laughs>
아, 나 저번에 게임 시작하자마자 spawn kill
어.
그래가지고 그냥 벽에다 breaching 붙이고 자살했거든. 근데 씨발 세 명이 삼 인 큐였나봐. 막 나 강퇴시키려고 지랄하는 거야. 그러다 한 명 포기하고 나갔는데 새로운 애가 들어와가지고 보니까 왜 저 새끼 못함 이러는 거 나한테. 아니 자살했는데 저 지랄하는 거야. 걔가 두 명 죽이고 튕겼어. 존나 열사였어.
어, 너 근데 왜 군주님이야? 너도 그
받은 건
랜덤인 거지.
짓거리 하게? 너도 그 짓거리 하게? 엘베 앞에서 그거, 엘베 앞에.
간다. 알엠지 마운티드.
이제 괜찮아요?
에, 알람 지고 뭐고 뭐.
이 마이크도 슬슬 바꿔야겠네.
어디야 이거.
해창아 읍내 나올 일 있으면 말해라. 내가 데려다 줄게.
응, 고마워.
Op four has located a bomb. Be ready for assault.
나도 태워다 줘.
싫어요.
세상에.
압도적 거절.
Ten seconds. Five seconds.
그럼 일로 와서 엘엠지 좀 맞고 가.
Op four has located a bomb.
엘엠지 제가 드론으로 supporting 해줌.
Be ready for hostile action. Be advised, Op four has located a bomb.
요 위에서 trap 들어.
Ping ping ping.
노란색 ping 찍었어.
엘베 엘베.
정찰 드론도 내려오고 있어. 도깨비 있나봐.
어.
아 그러게 여기 두 명 있네?
약간 자, 작은 방패야.
블리츠 맞았음. 아 이, 이런.
아! 언제 돌았어? 노마드?
대갑칸. 대갑칸.
맞았어 맞았어 지금. 방패 방패 꼈다 방패.
으, 으, 으.
카카는 꼭 맞았어.
블리츠 개딸피.
아, 씨바, 노마드.
걸러덩.
엄마도 없고 아빠도 없어.
Nice.
헐,
Op four, last operator
Nice.
개멋있어.
standing.
방금 그 순간을 찍었어.
마지막 도깨비인데, 어딨지?
저 새끼 이디디 밟고 죽게 됐고.
여기 있네.
어딘가로 오겠지.
이씨?
어디가, 어디가.
에, 이디디 많이 아플 텐데.
에, 에코드론 이디디 터질 뻔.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이디디 많이 아플 텐데.
툭찍, 툭찍, 툭찍. <laughs>
와, 마지막에 대캅칸이야. 순식간에 점수 빡빡한 것 봐.
이 게임은 에코가 carry했다.
마지막 판은.